자, 이번 시간에도 컨퓨셔스 공자 계속 문장 살펴보고 단어 공부하겠습니다. 자, 3편입니다. 공자는 gathered 모았다, 자기 주위에 a number of는 수많은이죠. 수많은 제자들을 모았습니다. 그런데 그 제자들 중 몇 명은 높은 직책을 가지고 있었죠. 그래서 풀어서 해석합니다. 그런데 공자가 모았다가 아니고 공자 주위에는 여러 명의 아주 많은 수의 제자들이 모였는데 그들 중 몇몇은 정부의 나라의 높은 직책을 지니고 있었다. 비록 뭐였지만 공자 그 자신은 아, was not이 아니고 was인데요. 공자 그 자신에게는 예, not 없습니다. 부여됐습니다. 부여됐다. Insignificant 하찮은, 중요하지 않으니까 하찮은 한직, 요직이 아니고 한직. 그래서 공자 그 자신에게는 하찮은 한직이 주어졌다. 무엇 때문에? 아마 무엇 때문에. 이것도 possible 아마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아마 무엇 때문에? Because of 때문에. 그의 극단적일 정도의 거리낌 없이 말하는 태도. 누구에게? 그의 상급자들에게. 그러면 이제 아마도 공자가 그의 상급자들을 향해서 극단적일 정도로 거리낌 없이 말하는 태도 때문에 공자 그 자신에게는 하찮은 한직만 주어졌었지만 그의 제자들 중 몇몇은 요직을 차지하고 있었다. 이렇게 풀어가시면 되겠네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일단 끊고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거꾸로 쭉 올라가서 해석해 주시면 돼요. 영어의 어순하고 우리나라의 어순은 정반대이기 때문에 끝에서부터 거슬러서 올라가면서 이렇게 해석해 주면 편리할 때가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석합니다. 공자 주위에는, 요거는 해석하지 마십시오. 공자 주위에는 아주 많은 수의 제자들이 모였는데 그들 중 몇몇은 요직을 차지하고 있었다. 요걸 그러나라고 풀어주세요. 이제 그러나 공자가 그의 상급자들에게 지극히 거리낌 없이 말하는 태도 때문에 정작 공자 자신에게는 하찮은 한직만이 주어졌었다. 자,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되겠고, 자, 오늘 단어 공부할 것은 이 occupy라는 단어 공부하겠습니다. Occupy라는 단어는 여러 가지 뜻으로 쓰이니까 이 단어부터 공부를 하겠습니다. Occupy는 어원이 ob하고 capare, capare인데 이게 이제 변형이 되면서 이 단어까지 발전이 됐어요. 근데 이것은 이제 ob는 toward, 무엇을 향해서란 뜻이고 요거는 capare는 seize라는 얘기입니다. seize, 잡다. 그래서 capture, capture하다. 요것도 요원이 비슷하죠? Seize, 잡다. 그래서 이제 앞을 향해 잡다라는 얘기가 이제 무슨 얘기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래서 아무튼 잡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seize, 잡다. 그래서 이게 이제 타동사가 돼서 살다, 점유하다, 점유하다, 점유하다에서 이제 거주하다로, 거주하다에서 이제 살다까지 의미가 확장이 됩니다. 자, the room, 그 방은 has not been occupied for years 하면 그 방은 수년 동안 거주되지 않아 왔다. 그러니까 수년 동안 비어 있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그것을 거주되어지지 않았다 하지 마시고 비어 있었다라고 해석을 하십시오. 그 다음에 시간이나 공간 따위를 차지하다. 시간을 차지하다 할 때도 occupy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take up이라는 숙어로 대신할 수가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is this seat occupied 하면 요 자리 사람 있습니까? 그 말이죠. 이 자리 사람 있습니까? 그러면 대답은 아닙니다. 없습니다. 그러면 no, it's free라고 대답하시면 됩니다. 아니요, 사람 없어요. 이렇게 대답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the restroom, 화장실 가면 가끔 영어로 이렇게 써져 있죠. occupied. 들어가서 문 잠그면은 뭐 찰칵하면서 문 밖에 이렇게 occupied라는 표시가 딱 뜹니다. 화장실은 사용 중이다. 차지되어 있다 하지 마시고 사용 중이다. 그 다음에 the company occupies the entire building 하면 그 회사는 그 건물 전체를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점령하다, 또 점거하다 라는 뜻도 있고, 그래서 an occupying Army 하면 점령군 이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뭐 US forces, 미군이 occupied Japan 뭐 from 몇 년도부터 to 몇 년도까지 하면은 미군이 일본을 몇 년서부터 몇 년까지 점령했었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 the occupied territories, territories 하면 요거 영토죠. 그 점령된 영토니까 점령 지역. 자, 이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occupy가 약간 특이한 뜻으로 쓰이는 것들, 이제 여기까지는 대충 다 occupy가 점거하다, 점유하다, 차지하다라는 뜻 알고 이건 쉬운 단어 뜻들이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주의나 관심을 끌다. 예, 사람의 마음을 점령해 버리니까 주의나 관심을 끌다라는 뜻으로 확장이 됩니다. 그래서 my children occupy my mind 하면 내 아이들이 나의 관심을 끈다가 아니고 내 마음속에는 온통 아이들 생각뿐이다. 이 정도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 생각이다. 아이들 생각뿐이다. 뿐이다. 이 정도로 해석해 주시면 돼요. 내 아이들이 내 마음을 주의를 관심을 끈다라고 해석하지 마시고 나는 아이들 생각으로 가득 차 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종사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어떠한 직책을 차지하는 거니까. 그 다음에 이제 전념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쁘다라는 뜻도 있어요. 그래서 요 두 뜻, 요 두 개의 뜻은 occupy가 좀 특이하게 쓰인다고 생각하시고 반드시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문 들어보면 He was occupied with the project. 그는 그 프로젝트 때문에 바쁘다 해도 되고 그 프로젝트에 전념하고 있었다 해도 되고 이렇게 해석하셔도 돼요. 그런데 생활 영어 따위에서는 이렇게 나올 수 있습니다. While you are cleaning, 네가 청소하는 동안에 나는 I will be able to occupy, 전념할 수 있을 것이다.
이거 전념시킬 것이다. 전념시키다. 타동사가 되면 전념시키다. 수동태가 되니까 전념하다. 바쁘게 만들다. 이렇게 타동사 뜻은 이렇고 수동태가 되니까 바쁘다, 전념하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myself, 나는 내 자신을 전념시킬 것이다. 어디에 있어서? in cooking, 요리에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occupy myself in 땡땡땡 ing, 무엇에 전념하다. 나는 요리에 내 자신을 전념시킬 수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전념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뭐 직책 따위를 차지하다 할 때도 occupy 씁니다. Occupy an important position 하면 중요한 직책을 차지하다, 요직을 차지하다. 그래서 occupation이라는 명사가 나오죠. Occupation 하면 이게 직업이란 뜻으로 쓰이기도 합니다. Occupation이. 그래서 이런 동사 용법 때문에 이게 직업이란 뜻으로 확장이 된 겁니다. 말 나온 김에 그냥 occupation 명사 공부합시다. 이제 occupy라는 동사는 대충 이 정도로 마무리 짓고, occupation 뭐 뜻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근데 우선 직업, 직업. 근데 요거는 job보다 더 격식을 차리는 말이 occupation입니다. 자, 참고로 profession은 요건 전문직을 얘기해요. 원칙은. 그래서 옛날에는 professional 직업은 세 가지 있었어요. 법조인, 그 다음에 의사, 교수. 이 세 개의 직업을 profession이라고 하는데 요즘은 일반적으로 profession이 직업이 됐는데 그래도 전문직을 나타낼 때 직업을 나타내는 단어고, 그 다음에 calling하고 그 다음에 vocation은 요건 부름을 받다라는 뜻이에요. 하늘로부터 부름을 받으니까 천직입니다. 하늘에서 내려준 직업이 천직, calling이나 vocation, 하늘로부터 부름을 받다. 요거 voice 비슷하죠? vocabulary, 단어, 뭐 목소리 이런 거하고 비슷하죠? 그래서 부름을 받다라는 뜻이에요. vocation, 그 다음에 calling. 이것은 천직, 하늘로부터 내려받은 직업. 그래서 직업에는 profession, calling, vocation, job, occupation 대충 이 정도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제 occupation, 직업이라는 뜻도 있지만 활동, 전념할 수 있는 것, 전념할 수 있는 것. 그러니까 아까 이쪽 위에서 동사에서 전념시키다라는 얘기 뜻 나왔죠? 그래서 전념할 수 있는 것이니까 활동. 그 다음에 오락 또는 심심풀이 뭐 이런 뜻도 있는데, 심심풀이는 이제 너무 의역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런 예문 같은 경우 reading mysteries, 추리소설 읽는 것은 is my, 내가 좋아하는 occupation이다. 시간 보내는 방법이다. 이 정도로 내가 좋아하는 시간 보내는 방법이다. 이 정도로 해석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또 점유나 점거라는 명사가 있겠죠. 점유나 점거. 그래서 France came under occupation 하면 점령하에, 점령하로 되다죠. 이때 come은 become입니다. under, 아, 여기다 나치가 들어가야 돼. 나치. 그러면 프랑스는 나치에서 점령당했다가 됩니다. In the World War II. 그러면 2차 세계대전 때 프랑스는 나치의 점령을 당했다. 그래서 무엇무엇에 점령을 당하다. Come under one's occupation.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제가 점령군 나왔죠. Occupying army. 이 점령군이란 뜻 이렇게도 쓸 수 있습니다. Occupation troops도 점령군이에요. 이것도 점령군입니다. Occupation troops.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occupation training 하면 뭐가 될까요? Occupation training. 점령훈련은 아니겠죠? 직업훈련. 그죠? 직업훈련. 이런 뜻이 있고. 그 다음 이제 저 위에 나오는 sinecure. 아까 sinecure 요건 한직이라는 얘기입니다. 요직이 아닌 한직. 지방이나 또는 말단 한직. 한직, sinecure. 요건 아주 옛스러운 말이에요. 요즘 거의 안 씁니다. 그래서 이제 역사에 관한 논문이나 역사에 관한 글을 보면 이제 이런 옛스러운 단어들이 가끔씩 나와요. sinecure. 그 다음에 이제 insignificant 나왔죠. 하찮은, 중요하지 않은. 그래서 significant 한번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significant는 동사는 signify죠. Signify. 이게 동사인데, 이것은 원래 라틴어에서 사인하다라는 뜻입니다. 원래가 의미가 사인하다.
그래서 이제 뭔가 공식적으로 타동사가 되면 공식적인 서명이 이루어진 뒤에 다른 사람들에게 알리다 이런 뜻이 됩니다. 알리다 또는 표명하다, 또 의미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의미하다. 그래서 이제 예문을 한번 들어보면 I signified. 그래서 이건 아주 심한 문어체입니다. 이런 경우에 I signified my approval. 나는 나의 승인을 with a nod. 고개를 끄덕여 내 승인을 표명했다. 그래서 아주 문어체, 엄청난 문어체입니다. 또 his absence, 그의 부재가, 그가 나타나지 않는 것은 signifies, 의미합니다. that 이하를. 그래서 요 signify 대신에 mean 써도 돼요. means, 의미한다. 뭘 의미하냐? He isn't interested in 뭐 this program 정도. 뭐 어떤 회의에 안 나타났겠죠. 프로그램. 그러면 그가 회의에 나타나지 않는 것은 그가 이 프로그램에 관심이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그 다음 signify가 자동사가 되면 중요하다는 뜻이 됩니다. 왜? 서명을 할 정도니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 중요하니까 영향을 끼치겠죠. 어디 어디에 영향을 끼치다. 그 서명을 하니까 정식적으로 표명하는 것이고, 정식적으로 표명할 정도의 내용이니까 중요하고, 중요하니까 상대방한테 어떤 영향을 끼쳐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어원서부터 의미가 하나하나씩 다음 단계로 이렇게 확장되는 것을 꼭 이렇게 여러분 나름대로 확장되는 그 과정을 추론하시기 바랍니다. 그 추론 과정이 틀려도 상관이 없어요. 여러분 속으로 마시면 되니까. 그래서 중요하다는 표현에서는 it signifies little 하면, it signifies little 하면 중요하지 않다, 별로 중요하지 않다, 거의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significant 형용사, significant 형용사. 요거 이제 다 아시죠? 중대한, 중요한, 그 다음에 의미 있는, 이제 그 논문에서는 유의미한 이렇게 많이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무엇을 시사하는, 그 significant가 무엇을 시사하는 뜻이 있다는 것도 알아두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actions signifying 아유, 저, 형용사 나오죠. 자, actions significant of 뭐, one's intention, one's real attention 정도 써볼까요? One's real intention. 그럼 누구의 진정한 의도를 시사하는 행동. 예, 누구누구의 진정한 의도를 보여주는 행동. 그래서 이런 significant of 중요한이 아닙니다. 여기서 무엇을 보여주는 행동, significant of 무엇을 보여주는 행동. 이런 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significant가 수량 따위가 많은의 뜻으로도 쓰이죠. 수량이 많은. 그 다음에 저 위로 올라갑시다. 칸이 없은 게 명사는 significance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signification이 있어요. 그래서 동사 구분하셔야, 명사 구분하셔야 됩니다. 요건 의사 따위의 표시 또는 표명, 그 다음에 통고나 통지. 물론 때에 따라서는 의미란 뜻으로도 쓰이는데 잘 안 쓰여요. 근데 이제 significance는 중요성, 그 다음에 의미, 시사, 취지, 의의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그래서 표시나 표명, 통고, 통지는 signification입니다. 그 다음에 중요성, 의미, 취지, 의일 때는 significance. 그래서 signification이라는 단어는 잘 보신 적이 없을 겁니다. 별로 자주 나오는 단어는 아니에요. 이거는 주로 significance가 자주 나오는 단어고 signification은 자주 나오는 단어가 아닌데 그렇더라도 알고 계십시오. Signification은 중요성, 의미, 취지, 의의 이런 뜻을 갖는 게 아니고 표시나 표명. 아까 signify가 표명하다는 뜻이 있었잖아요. 동사. 그래서 이런 뜻의 명사가 됩니다. 그래서 명사 형태는 두 가지가 나와요. 그래서 의란 뜻도 있고, 의. 의란 뜻일 때 예문을 뭐를 들어볼까요? 의. 보십시다. The real significance, 진정한 의의, 그죠? Of 뭐 유럽 연합 하면 유럽 연합의 진정한 의의, 취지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the real significance of European Union 해서 EU의 진정한 취지, 의의 이런 뜻입니다. 자, 오늘도 단어 공부를 여러 개 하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렸네요.
자, occupy는 주의나 관심을 뜯다, 종사하다 이 표현. 그래서 이런 것은 My children occupy my mind. 내 마음속에는 아이들 생각뿐이다. 이런 것들. 그 다음에 종사시키다. 종사시키다가 됩니다. 타동사가 되면. 그래서 수동태가 되니까 종사하다가 되겠죠. 물론 그는 그 프로젝트에 종사하고 있었다 해서 상관이 없습니다. 그 프로젝트에 전념하고 있었다. 그 프로젝트로 바빴다 해도 상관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occupation 명사는 뭐 그렇고 signify에서 알리다. signify라는 동사도 그 어려운 문장들에는 잘 나와요. 쉬운 문장들은 잘 안 나오고 알리 왜냐면 이거 signify는 완전 격식을 차린 문어체의 단어입니다. 그래서 알리다, 표명하다, 의미하다, 중요하다, 영향을 끼치다. 그래서 it signifies little, 그건 별로 안 중요해. 이런 표현들 꼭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칩니다.